안녕하십니까, modeun입니다. 저는 현재 스리랑카의 캔디입니다. 도시 이름이 귀엽죠? 캔디라는 도시가 있는데 스리랑카에서 수도인 콜롬보 다음으로 큰 도시라고 제가 알고 있어요. 제가 여기 온 이유는 이제 북쪽 여행을 좀 마치고 이제 다시 내려가야 되는데 중간에 이제 지나가기 좋은 도시라서 여기 잠깐 와 있습니다. 제가 캔디에서는 한 이 박 정도 머물면서 조금 쉬면서 여행을 해보려고 하는데 하나씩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제가 여기 캔디 와서 가장 하고 싶었던 게 있는데 뭘까요? 제가 이것을 왜 먹었을까요? 크로스핏입니다. 크로스핏 할 수 있는 곳이 있더라고요. 여기 스리랑카랑 몰디브 여행하면서 크로스핏을 한 번도 못했어요. 운동을 좀 하고 싶은 욕망이 들 때가 있는데 지금 운동이 딱 하고 싶어가지고 오늘 이제 일단 운동부터 해보려고 합니다. 스리랑카에서의 크로스핏은 어떤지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스리랑카 날씨가 막 많이 더운 것 같진 않아요. 되게 좀 선선한 날이 많다 할까? 제가 이제 좀 더 높은 도시에 가는데 거긴 더 선선했으면 좋겠네요. 오늘도 이렇게 툭툭을 타고 가는데요. 여기 스리랑카 여행할 때는 툭툭이 필수입니다. 사실상 이게 거의 메인 수단으로 이용이 많이 되거든요. 택시 같은 메인 수단으로 이용이 많이 돼서 이 뚝뚝을 타고 가는 게 가장 좋은데 사실 저희는 가격을 잘 모르잖아요. 그래서 사용하기 좋은 어플이 있어요. 뭐 한국의 카카오택시나 동남아에서 많이 쓰는 그랩처럼 픽미라는 어플이 있는데 그걸 이용해서 뚝뚝을 부르면 되게 합리적인 가격에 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픽미가 안 불러준다, 그럴 때는 또 어떻게 할 수 있냐면요, 픽미로 제가 가려고 하는 곳에 곳을 검색을 하면 가격이 나오잖아요. 그럼 그걸 보여주면서 뚝뚝 기사님께 가자고 하면 그 가격에 똑같이 결제를 할 수 있게 해주십니다. 그래서 스리랑카 여행의 필수템은 뭐다? 픽미 어플이다. 크로스핏에 도착을 했습니다. 길가에 이렇게 입간판으로 광고를 하고 있습니다. 저긴가 봐요. 아, 운동 얼마만이야. 너무 좋다. Hello. Hello. 뭐지? 왜 문이 잠겨있지? 오픈이라고 되어 있는데 문이 잠겨있어요. 열린 문 닫힌 교회인가? 왜 문이 닫혀있을까? 당황스럽게. 아, 이렇게 코앞에 운동할 수 있는 데가 있는데 못 들어가고 있어요. 뭔데? 옆집 가게 사장님께 여쭤봤습니다.
<laughs> 아, 미리 물어보고 왔어야 됐는데 제가 뭐 대책 없이 온 것도 있습니다. 세 시에 문을 다시 연다네요. 예전에 채팅으로 영업시간을 물어봤을 때는 아침 뭐 언제부터 언제까지 쭉 열려 있어도 저는 뭐 따로 break time이나 그런 게 없는 줄 알았어요. 왜냐면 수업이 있는 게 아니에요. 여기는 그냥 개인별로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뭐 다시 와야죠. 어떡해요? 원래 운동을 하고 밥을 먹으려고 했는데 밥을 먼저 먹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캔디 시내에서 가장 큰 쇼핑몰 같은 곳에 왔습니다. 왜냐면 제가 여기 내일 또 떠나면 이제 또 시골로 가기 때문에 이 문명의 것을 또 잃어버리게 돼요. <laughs> 문명을 좀 즐기고 가겠습니다. 무슨 커리 치킨 버거를 시켰는데 먹어볼게요. 버거킹 햄버거에서 인도 카레 맛이 나네. 다시 왔다. 운동을 하러. 캔디에서 크로스핏이라니. You told me that it was a one thousand five hundred. Yeah. Uh, is it fine to give you after workout? Sure. Yeah. Thank you. Just just changing my clothes. Yeah, yeah. Ah, yeah. Thank you so much. What's your name?
I'm Krisha.
I'm uh, Krisha.
Krisha. Yeah.
I'm Hero.
Here.
From South Korea.
Okay.
Nice to meet you.
아이고, 운동을 해보자. 옷을 빠르게 갈아입고 오겠습니다.
이제 운동을 해볼 건데요. 일단 여기는 크로스핏 뭐 수업이 있거나 그런 곳은 아니고 그냥 헬스장 같은데 좀 크로스핏 운동을 다 할 수 있는 시설이 있는 곳입니다. 그래도 제가 그냥 프로그램을 짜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땀을 좀 닦아주고 운동을 뭘 할지 봐야겠어. 오케이, 정했습니다. 이 WOD를 혼자서 해보겠습니다. 혼자서 하는 거니까 십 라운드? 십 라운드 해볼까요? 몇으로 해야 되나? 고민되네.
연습해봐야지. 이거 연습이었고 이제 본격적으로 해보겠습니다. 간만에 운동하니까 힘든데 기분이 좋네요.
여기는 막 크로스핏이 막 수업을 해주고 막 시설이 좋고 그런 건 아니에요. 근데 스리랑카의 이 캔디라는 도시에서 크로스핏 운동을 할 수 있다는 게 감사한 것 같아요. 그냥 체육관처럼 운영을 하고 있고 뭐 원하면 코치님한테 피티나 이런 것도 받을 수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무엇보다 좋은 게요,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캔디 시티 센터에서 멀지 않습니다. 굉장히 가깝습니다. 뚝뚝 타고 십 분이면 나와요. 택시비 한 천 원 정도 봅니다. 두 번째, 이용 요금이 저렴합니다. 스리랑카 돈으로 천오백 루피인데요. 천오백 루피면 우리나라, 우리나라 돈으로 한 칠천 원 정도 되거든요. 근데 크로스핏이 보통 전 세계 가보면 이만 원, 삼만 원 한단 말이에요. 근데 칠천 원? 와, 이거는 뭐 사실 매일 와야 되는 수준인데 저는 내일 아침에 여기를 떠나야 돼가지고 오늘 하루라도 했습니다. 간만에 땀을 무슨 계속 다 흘렸어요. 그래도 너무 재밌게 운동하다 갑니다.
물 어디 갔어, 물. 물이 최고다. 아, 땀이 너무 많이 나네. 습해서 그런가? 아!
여기에 좋은 점이 또 하나 있어. 아, 지금 생각났네. 여기 바로 앞에 엄청나게 view가 좋아요. 지금은 밤이라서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여기가 다 약간 캔디에서 초록초록한 부분이거든요. 제가 자세한 건 구글 지도 사진을 첨부하겠습니다.
Thank you. Do you have a small money?
Sorry?
Small money?
Uh, just five hundred enough.
Really? You sure? Sorry, I, I just I can give you the other. Seven.
No, no, it's okay. five hundred enough.
I have seven hundred.
Enough, enough, enough. Okay, okay.
I give you seven hundred. Sorry, sorry. I have only five thousand allowed now.
No, it's okay. Thank you.
Thank you so much. Thank you so much. So I just move to Ella tomorrow.
Ella tomorrow.
Yeah.
Alright, good. By train, no?
Yeah, by train.
Okay, good.
<laughs> Thank you so much your yeah facility today.
That's good. Okay, go. You got your everything right?
Thank you. Yeah.
All packed?
Yeah.
Okay.
아, 운동을 다 하고 나왔습니다. 이제 막 계산하고 나왔는데 천오백을 드리려고 했는데 잔돈이 없어가지고 오천오백을 드리고 사천을 받으려고 했어요. 근데 여기서 잔돈이 없어가지고 그냥 오백만 달라는 거예요. 너무 미안해서 잔돈 있는 걸 다 드리고 왔습니다. 칠백 얼마가 있어가지고 그것만 드려도 괜찮다고 해서 아, 너무 또 더 저렴하게 하고 가네. 칠백이면 얼마야? 삼, 삼천오백 원인데? 예? 와, 감사합니다. 운동 잘하고 갑니다.